있는 거. <laughs> 아니야, 그 라스키랑 둘이 있을 때만 입으려고 한 드레스인데. 남편. <laughs> 남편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지? 그러면 <laughs> 저 자식이 좋아할 만한 걸로 잠깐 바꿔볼까? <laughs> 여보. 여보, 결혼 선물은 나야. 카스텔 여보, 사랑해. 다시 바꿔! 다음, 다음, 다음. 죄송한데 저 이거 적응이 안 되는데 어떡하죠? <laughs> 네. 시베리안 라스키 오빠. 오빠 사랑해. 적응하셔야죠. 뭘 어떡해요. 저 지금 10분 지났는데 너무 힘들어요. 아니, 죄송한데 제가 그렇게 이 호칭을 안 해드렸어요? 아니, 나름 이 호칭 많이 해드린 것 같은데? 그리고 파이코스키 오빠? 여보? 자기야. 자기야 사랑해. 예.